저번에 고민했던 디자인 결국 어떤 디자인으로 했지?
원래 여기에서 <laughs> 여기로 바뀌었다가 아무리 봐도 이상해서 <laughs> 다시 이렇게 바꿨어요.
음, 음. 이게 나왔을 때 약간 벌레처럼.
맞아요. 아, 근데 그 당시에는 몰랐어요.
음, 음, 그치, 그치, 그치.
벌레처럼 보일 거라는 걸. 응, 벌레 안 같으니까.
음,
괜찮은 것 같아요. 은이라서 그런가 화이트보다 색깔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.
음. 내 취향은 진한 거.
저 요런 파란색은 처음 봐요. <laughs> 일단 맨날 뭐 알 물릴 때 이런 파란색만 보다가.
음, 음, 그래.
음.
이게 더 이쁘긴 하다.
사장님 이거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
음, 컬러가 이쁘긴 해.
고민이네.
어떤 게 고민이.
세 개 다 해도 되죠?
응! 아니, 세 개 다 해도 돼.
음.
아니, 이거 한 거 세 개 다 해야지. 뭐, 하나 빼게?
그것도 그렇네. 예쁘다.
음.
얘만 봤을 때 상상이 안 됐는데.
이거 쓰리디 그거 그 전에 했던 거 있나?
쓰리디 프린트요?
어, 그 전에 했던 거. 벌레처럼 나온 거.
잠깐만요. 있을 텐데. 원래 요거였다가 이래 됐어.
맞네. 약간 그 깨구리 같기도 하다, 야. 이렇게 해서 보니까.
<laughs> 진짜 똥고리 같아요.
그래도 많이 발전됐네.
레진을 얼마나 쓴 거야. 작은 것도 예쁜데 너무 작아가지고.
음, 응, 그래. 그건 너무 작아. 디자인 좀 볼게.
네.
내 수- 손가락이 안 예뻐서. 너가 들어줘. 내 손가락이 안 예뻐.
어떻게 들어야 되나요? 약간 그라데이션처럼.
응. 그라데이션 좀 잡아줘도 좋고.
이렇게.
음. 페어컷보다 확실히 이게 낫다.
그쵸.
응.
마지막에 바꾸길 진짜 천만다행이다. 첫 반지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너무, 너무 신나요.